네, 안녕하세요. Play with Toy입니다. 네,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GT의 슬래시 발키리랑 에이스 드래곤의 모습이 공개가 됐는데요. 이건 올인원 세트로 나오는 제품입니다. 발키리는 항상 봐오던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고, 에이스 드래곤은 뭐라고 할까요? 지금까지 좀 보기 힘들었던 그런 모습 같습니다. 에이스 드래곤에 보면 랜덤 부스터 볼륨 14에 나와 있던 이 칩이 있습니다. GT칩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가친코 칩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정확한 명칭은 아직 알 수가 없지만 이 칩이 들어가 있습니다. GT 시리즈이기 때문에 GT칩, 그리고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가치라고 읽기 때문에 가친코 칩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슬래시 발키리에도 이 칩이 있고 에이스 드래곤에도 이 칩이 있는데요. 서로 모양이 틀리게 되어 있습니다. 에이스 드래곤의 GT칩은 육각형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좀 더 무거운 부분인데 양쪽 끝에 있고, 슬래시 발키리를 보면 3개의 육각형이 있습니다. 칼날 부분이 시작되는 부분, 이 부분에 각각 하나씩 있죠. 아마 서로 호환이 가능할 걸로 보여지지만 서로서로 무게가 틀리겠죠? 밸런스 타입에는 양쪽의 밸런스가 맞는, 그리고 공격형 타입에는 이렇게 3개의 꼭지점을 가지고 있는 GT칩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에이스 드래곤과 슬래시 발키리의 조합은 어떻게 되느냐? 슬래시 발키리는 슬래시 발키리 BLPW, 그리고 에이스 드래곤은 에이스드래곤 STCH입니다. 그럼 이 GT칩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 GT칩의 이름은 열, 그리고 이건 참입니다. 슬래시 발키리의 GT칩은 열인데요. 열의 뜻은 매울열, 대단하다, 아니면 불사르다, 굳세다 할 때 이 열을 씁니다. 그럼 에이스의 GT칩 이름은 바로 참입니다. 바로 베다, 끊다, 재단하다 할 때 벨참인데요. 어떻게 보면 이 벨참이 슬래시 발키리에 가는 게 좀 맞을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자르다, 그 다음에 슬래시도 자르다. 그래서 발키리에 이 벨참 GT칩이 어울릴 것 같기도 합니다. 여기 밑에 구성품을 보시면 슬래시 발키리, 그리고 에이스 드래곤, 그리고 나머지 또 두 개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아마도 둘 중에 하나는 그란이고 하나는 락이겠죠. 그래서 에이스, 그란, 락 이 세 개가 한꺼번에 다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런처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경기장이 있죠. 여기에 보시면 레이어를 개조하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상부 쪽에 있는 레이어 두 개가 있고 두 개의 GT칩, 그리고 밑에 쪽에는 4개의 하부 레이어가 있겠죠. 정확히 그림은 다 나와 있진 않지만 그런 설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아직 디스크나 드라이버 완전한 조합이 공개가 된 건 아니지만 상당히 멋있어요. GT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멋있는 것 같고요. 올인원 세트에 있는 이 GT칩들은 칼라들이 이렇게 다 도색이 돼 있어요. 참은 노란색으로 도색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열은 파란색으로 도색이 돼 있습니다. 도색이 돼 있어서 좀 더 멋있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올인원 세트를 구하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굳이 다 필요 없다, 우린 도색이 필요 없다 그러면 기본 스타터나 부스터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GT 시리즈 올인원 세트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렸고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새로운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